큰일 났다. 소, 소리 들려?
빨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소리 소리.
이선이 빨리요!
어떡해. 전쟁이야 전쟁.
C'est la mission B, on y va!
어떡해. 어떻게 돼? 아, 검사하는구나. 그거 있어? 신분증?
여권 없어 나.
여권 없어?
어, 가져왔어.
어, 큰일 났네. 안녕하세요. 신분증만 드리면 되나요? Do you see uh, where's my wallet?
No.
어? Where's my wallet?
진짜?
어, 잠시만요.
왜? 구독, 좋아요, 알림부터 해주세요.
와, 배 엄청 크지?
진짜 긴데?
이설아, 이거 뭐게?
뭐야, 아빠?
이거 배야 배.
Hey, comme il est énorme.
아, 들어가 볼까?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대한민국.
대한민국 해군? 이야, 여기 뭐야? 해병대, 해병대 솔라.
Marines.
와, 여기 있는 군인 아저씨들이 우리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거야, 솔라야.
우와!
Bien, fais bien.
충성 해야지, 충성 솔라.
충성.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보이지, 솔라? 읽어봐봐, 여기 있는 거.
합
솔라 입 벌리고 보고 있어. <laughs>
On va voir après.
와! 금메달!
금메달 아니고 솔라, 거기는 우리나라를 지키다가 돌아가신 분들이야.
Et là, tu leur fais comme ça. Regarde, tu te mets devant et là, tu fais ça. Et tu t'inclines en disant merci. Vas-y.
충성!
분들이 진짜로 진짜로 우리를 구해준 사람들이야.
Non, fais-le vraiment. Voilà.
충성 감사합니다.
맞아. 대박. 매볼 수 있어.
C'est lourd, hein.
진짜 군인들이 그렇게 무거운 거 메고 다녀.
무거워.
어때? 매보니까?
무거워.
근데 군인 아저씨들은 그거 메고 며칠 동안 메고 댕겨. 산도 올라가고 바다도 수영도 하고. 아빠도 군대 있을 때 이거 맸어. Try. I wanna see. <laughs> Oh, nice. It looks good. <laughs> It looks good, baby. <laughs> 군인 아저씨들이 이 배 타고 이제 거기서 짝대기 갖고 영차 영차 해봐. 여기 보세요, 이설이. 우와, 여보 이거 봐.
Wow.
우와.
This is how they sleep.
어, 솔라 여기가 침실이야.
침실?
군인 아저씨 이렇게 있어 실제로.
잘 몰랐는데.
T'imagines, tu dors là-dedans?
우리 화장실로 가볼까?
Attends, regarde. Regarde à quoi il joue. 바둑 아니야?
장기 장기.
방귀.
이리 와봐.
Oh, c'est quoi là?
화장실.
와.
That's really a primer. Me, I feel anxious already.
Really?
Thoroughly. Et cela, et tu sais qu'en dessous, ça, ça donnait dans le truc tout en dessous du bateau, ici.
와, 이거 천장 봐, 솔라야.
됐다.
실제 배가 이렇게 생겼다는 게 믿겨?
지금 못 믿겨. 지금 거미 나올 것 같다.
진짜 거의 안 믿기지. 엄청 신기하지.
아빠 근데 거미 나올 것 같아.
거미 나 거미 나오겠지, 이렇게 있으면. 충분히 그러지 않을까? 전쟁 나가기 전에 이렇게 준비하나 봐, 솔라야.
Imagine, tu vas dormir.
우와.
큰일 났다. 소, 소리 들려?
빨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소리 소리.
이선이 빨리요!
어떡해. 전쟁이야 전쟁.
C'est la mission B, on y va!
어떡해. 어떻게 돼?
Ils dormaient, et là ils sont en mission, ils sont prêts et ils doivent y aller.
의무실. 여기서 다치면 병원이야, 병원.
Wow, that's stylish.
와.
So anxious. Oh voilà. Imagine you break your legs and you need to stay there.
까까.
어, 어, caca.
까까.
어, Sola.
머리 감는 것도 있다.
이발소.
와.
<laughs> Ouh là là.
까까.
이발소, 이발소.
와, 저기 장난 아니다 여기. 엄청 재밌는데?
Yeah. Full corridor and you're moving all the time.
하, 씨. 우와, 솔 여기 봐. 밥 먹는 공간도 있어. 일로 와봐. 우와.
여기서 밥 먹는 거야.
여기 식판 보이지?
어.
저 솥에서 뭐 이렇게 국 같은 거 끓이거나 볶거나 하는 것 같아. 급식소, 급식소.
Does it look like the pot cook?
여기 또 잔다는 곳인데?
뭐야 여기?
여기는 침실인가 봐.
침실?
어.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어.
올라가 보자. 같이 하자, 우리 엄마랑.
오늘날의 선교에는
응.
야!
조타실을 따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오케이, c'est parti.
가자! 가자!
우와.
가자!
전을 구성하는 다리는
컴퓨터다. 이거 가지고 이제 전화도 하고 하는가 봐.
오바, 오바.
오!
어.
불 꺼졌다. 우리 갇히는 거 아니야?
우와, ça c'est le plus stylé.
우와!
되지 말아요.
거기 올라, 올라갔어?
작동한다!
자, 이 사람 솔로 여기 봐.
이 장소는
앉아봐봐, 거기.
오바, 오바.
할 수 있는
앉아, 한다.
Sola, assis-toi deux secondes.
선교입니다.
응.
높게 위치.
귀엽다.
간다.
엄마, 엄마도 봐봐.
대룡시장을 가는구나.
응.
대룡시장 가는데 큐알코드 뭐 어쩌고저쩌고 하네. 뭐지 저게? 아, 방문객 이게 나눠져 있구나.
응.
큰일 났다. 직진 방문객.
아유. 아, 이거. 그 큐알코드.
아, 이백 미터 민통처 출입에 큐알코드 태그를 준비하라네. 어, 군인이다.
어디, 어디?
군인, 군인.
어, 뭐지?
군인 아저씨 뭐하지? 어, 뭐하지?
군인, 어요.
뭐지? 아, 검사하는구나. 그거 있어? 신분증?
여권 없어, 나.
여권 없어?
어, 가져왔어.
어, 큰일 났네. 큐알코드만 하면 되나? 잠시만 있어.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시, 신분증만 드리면 되나요?
신분증 제시해 주시면 네.
큐알코드는 뭐예요?
저희가 그냥 신분증 확인 후에 바로 보내드립니다.
아, 신분증, 신분증 잠시만요.
아, 있어, 나.
있어?
어. 아우, 여기 있습니다.
잠시만요.
좀 없잖아.
Did you see uh, where's my wallet?
No.
어? Where's my wallet?
진짜?
응.
없어?
왜?
잠시만요. 내 가방 저기 뭐야? 지갑 안에 있나? 감사합니다.
But why they're checking there's a military base inside?
This is uh, one of the closest island from uh, North Korea.
They got a mirador.
솔라, 여기 군인이 왜 검사하는 줄 알아?
몰라.
여기.
여기가 북한이랑 엄청 가깝거든. 북한이 여기 있잖아? 그럼 북한 바로 밑에 있어.
어. 그래서 지금 북한이 나올까봐 그러는 거야?
대한민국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군인들이 우리를 지켜주잖아. 어떤 사람들이 여기 왔, 왔는지 확인하고 만약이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이제 바로 찾을 수 있게.
응.
왜냐면 우리 신분증에는 나라에 온 사람 적혀 있잖아.
전망대 같은 데 가면 북한 보인다? 북한 사람들 직접 볼 수 있어.
응.
댄스 치는 거?
댄스.
딘티딘.
북한 사람들은 우리처럼 자유롭지 못해가지고 우리는 가고 싶은데 다 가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잖아. 근데 북한은 그렇게 못하거든.
Dans deux minutes. 치조림, 아, non.
메밀집이구나. 노니도 있다. 백미도 있고.
이렇게 큰지 몰랐어.
Logo.
어?
Later we need to try the one with the egg.
뭔데?
The tea with the egg.
아, 쌍화차?
Oh, we really need to try.
오, 좋아 좋아. 오늘같이 추운 날에도 괜찮은 것 같아.
Hmm.
떡. 와, 모찌에, 모찌에 들어가 있네. 아, 먹을 거 천지다. <laughs>
That's good to buy.
아, 우와, 이게 뭐래?
That's a good sign.
뽕뽕 해봐. 그럼 움직일 거야. 이렇게 하면 앞으로 막 움직이는 거야. 공기놀이도 있어? <laughs> 아빠 어릴 때 다 이런 거 갖고 놀았어.
Bado.
엄마는 엄마랑 아빠랑. <laughs>
This is what I wanted to show you.
와, 진짜 와, 옛날 생각난다. 당신도 이런 거 했었어?
Oh.
국조를 망라하고 다 똑같구만. 솔라 검정고무신도 있네. 위에 봐봐. 네 좋아하는 거.
아빠, 우리 뽑기 해볼까?
뽑기 하고 싶어? 우와, 이게 뭐야?
뽑기 해보자.
뽑기 해보고 싶어? 알았어, 해보자. 하나만 뽑아, 하나만. 어, 그거 뽑아. 그렇지, 열어봐. 보자. 몇 등이야?
카드.
사 등? 우와, 사 등. 여기 봐, 지네도 있네, 솔라야. 여기 봐, 사 등. 바닥에 던지면 빵빵빵 소리 나는 거야.
나 이거 살래.
이거 할래? 오케이. 우와, 이거 뭔데? 실뜨기 하는 거네? 사장님, 이거 할게요. 여기 밑에 있어.
I will make it out.
이설이 어떻게 해? 이, 이설아 하나만 골라, 거기서.
We just get on one.
봐, 이설아.
음, 인형 줘봐.
잘 봐.
인형.
잠시만.
One more.
아, 아,
<laughs>
아니.
잘 봐. 이렇게 넣고. 됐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설아, 여기 버튼 눌러봐. 버튼 눌러봐. 잘 봐.
안녕.
버튼.
안녕.
우와. <laughs>
이렇게 가져가지고 그 다음에 치킨에서 먹는 거야?
치킨에서 먹을까 우리?
어.
데리고 가서? 일로 와봐 얘들아. 여기 엄청 많아. 자, 앉아봐.
오, 깜짝이야. 뭐 하는 거야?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야, 왜?
안 돼, 안 돼, 싸우면 안 돼.
뭐 있었대?